안녕하세요. 오맘쿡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네. 지금 오맘쿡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반가워요. 지금 시작한 지 한 삼십 초밖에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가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찜기 설명해 드리려고 왔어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우리, 어, 요즘에 보면 그 계란찜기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오맘쿡도, 어, 계란찜기를 쓰고 있는데 이게 요즘에는 계란찜기가 계란만 찌는 게 아니에요. 계란도 찌고 그 다음에 그 샤, 뭐죠? 편백찜 같이 찜도 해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물도 찔 수 있고 음, 콩나물 같은 것도 쪄서 먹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해가지고 진짜 요거 하나면은 요리도 정말 손쉽게 가능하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이 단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어, 물 넣는 곳이 있어요. 물 넣는 곳이 있고 보시면 이렇게 계란을 여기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요 이렇게 홈 넓게 파진 부위가 계란을 넣는 거고요. 요거 이렇게 두 개, 두 판이에요. 그래서 한 열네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반판이 들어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이렇게 많이 쪄서 계란을 먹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보시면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어, 얘는 이렇게 코팅되어 있는 거고 얘는 이렇게 코팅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코, 어, 여기 조금 스텐은 요런 데 이렇게 막 그 석회물질이 묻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싫으신 분들은 코팅된 제품 사용하시고요. 어, 나는 어, 뭐 상관없다 이러신 분은 스텐으로 된 제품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오맘쿡이 추천하는 건 거의 요거 스텐으로 된 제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텐은 뭐 묻어도 그 그냥 빡빡빡 닦으면 되는데 코팅 제품은 확실히 닦을 때 조금 조심스럽잖아요. 어, 그래서 요거 스텐으로 된 제품을 추천드리고 있고 중요한 거는 가격이 똑같아요. 코팅이 되어 있으나 안 되어 있으나 가격이 똑같고, 어, 얘가 무료 배송이에요. 무료 배송이라서 한 개를 시키든 두 개를 시키든, 어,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요거 찜기, 계란찜기 특히 필요하신 분은 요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에 열네 개까지 찔 수가 있어요. 네. 아, 박혜교님 또 오셨구나. 네, 감사합니다. 네, 어제도 오시고, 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얘가 이 단 구조라서 정말 편하게, 네, 드실 수 있습니다. 얘가 거의 삼 년 연속, 네, 소형 가전 부분, 찜기 부분에서 대상을 받은 제품이에요. 대상을, 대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음, 삼만 육천칠백, 칠천 대. 네. 그렇게 많이 팔린 제품이고, 어, 누적 리뷰 수가 사만 천 개나 된다고 해요. 그만큼. 네. 그리고 네이버 가전 일 위라고 합니다. 얘가. 예. 예. 계란찜기. 얘가 네이버에서 일 위 하는 제품이래요. 그만큼, 어, 많은 분들이 한번 사용하고 좋으니까 아무래도 또 사용하겠죠. 얘가 중요한 거는 어, 전기도 그렇게 많이 먹지 않고요. 어, 잠시만요. 계란찜기 어디다 놨지? 네. 네. 안녕하세요. 얘가 보면, 어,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으니까 음, 괜찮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요거 편하게, 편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이렇게 조그만 찜기, 어, 집에 놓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물론 큰 찜기가 필요할 땐 큰 찜기 필요하지만 우리가 가끔, 어, 만두 몇 개, 찐빵 몇 개, 어, 전자레인지도 되지만 전자레인지는 이 호빵 같은 게 촉촉하지가 않아요. 아무래도 덜 촉촉해요. 어, 그래서 요런 데다 쪄 먹으면 확실히 만두나, 어, 그런 찐빵 같은 거는 더 촉촉하게 먹을 수 있고 고구마 같은 것도, 어, 찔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고구마는 크기에 따르고 개수에 따라서 시간이 다 달라가지고, 어, 조금 쪄 먹을 땐 이십 분이나 삼십 분 가능한데, 어, 여기 풀로 찔 때는 한 사십 분 그렇게 쪄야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개수에 따라 찌는 시간은 다 다르다. 어, 그거 보시면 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얘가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알림이 이렇게 꺼져요. 어, 요게 타이머거든요. 타이머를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돌리는 거니까 타이머 맞추는 게 너무 편합니다. 보시면 네, 얘 디자인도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요. 똑딱똑딱 소리가 나죠. 지금 이게 타이머가 지금 작동하는 소리예요. 타이머가 작동하는 소리고 꺼지면 이따가 땡 소리가 나니까 조금만 네, 기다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어, 골고루 있는 대류열 그런 조리를 하고요. 조금, 음, 빨리 비-, 어, 가열이 되는 편이에요. 얘가 최대 사백오십 밀리리터, 어, 까지 가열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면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뜨거운데 이렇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뭐죠? 음, 새우 같은 것도 찔 수 있고요. 순대 같은 것도 이렇게 쪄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다 요즘에 계란찜을 해서 먹는데, 어, 계란찜 해 먹는 것도 참, 어, 그, 그 알죠? 그 일본식 계란찜. 일본식 계란찜 할 때는 항상 뚜껑을 닫아 주셔야 돼요. 뚜껑을 닫은 거랑 안 닫은 거랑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 뚜껑, 뚜껑 닫는 용기가 있으면 여기다 넣고 또 요렇게 닫아주시면 그 찜기에 넣은 것처럼, 네, 그렇게 잘 익으니까 그 부들부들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최대 삼십 분까지 타이머 설정이 가능해요. 네, 자동 알림이 되고요. 어, 종료 시 이따 좀 있으면 소리 날 거예요. 제가 너무 많이 돌려놔서 지금 똑딱똑딱 소리가 계속 나네요. 똑딱똑딱 소리가. 어, 저는 가장 추천하는 게 만두. 어, 아이들 혹시 자취하시는 아이들 있으면 여기다 만두 쪄 먹으라고 하면 정말 편하게 만두를 쪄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다도 만두 넣고요. 그 다음에 이 단이니까 여기 딱 놓고 여기다도 만두 넣고 그 다음에 뚜껑 닫고 네, 가열해 주시면은 어, 쉽게 만두 쪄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호빵 같은 것도 쉽게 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공동구매하고 있는 거니까 오맘쿡 프로필에 보시면 인포링크가 있어요. 이 인포링크 누르시면 바로 공동구매 사이트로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그 뭐죠? 그 빵, 이렇게 도넛 같이 생겼는데 동그란 빵인데 어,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좋아하는 빵인데 <laughs> 네, 갑자기 빵이, 빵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수육 같은 것도 해놨다가 여기다가 살짝 데워 먹으면 좀 더 촉촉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데워서 먹는 거랑 어, 다시 수분에 촉촉하게 데워서 먹는 거랑 좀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 조그만 거 데리려고 이따만한 찜기 꺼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진짜 소형 가전이에요. 정말 조금 필요할 때. 맞아요. 베이글. 네, 맞아요. 로열마. 네, 베이글이에요. 베이글. 어, 정답. <laughs> 네, 베이글입니다. 베이글을 여기다가 쪄먹어. 어, 지금 땡 소리가 났네요. 이렇게 타이머가 다 되면 땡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커가지고 어, 됐는지 안 됐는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마치셨어요, 로열맘. 네, 베이글도 여기다 이렇게 어, 쪄먹으시면 촉촉하게 먹으실 수 있습니다. 얘가 <laughs> 네, 삼만 사천구백 원인가 팔백 원인가 잠깐만. 네, 네. 네, 가격이 갑자기 <laughs> 네, 맞아요. 아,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무료 배송이에요. 삼만 사천구백 원 디온니 찜기입니다. 어, 유튜브나, 아, 유튜브래. 어, 쿠팡이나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세요. 어, 그쪽 가격보다 다 저렴하게 지금 드리는 거예요. 무료 배송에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네, 로열마님. 네, 저한테 전화번호 지금 있거든요, 로열마님. 네. 네, 퀴즈 맞추셨으니까 제가 이따가 커피 하나 쏠 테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로열마님. 네, 커피, 커피 로열맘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커피 하나 보내드릴게요. 네, 퀴즈 하나 맞추셨어요. 베이글. <laughs> 감사합니다. 네, 꼭 보내주세요. 아, 네, 요거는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삼만 사천구백 원인데, 어, 정말 편한 게 여기다가 물을 넣어주세요. 물을 넣어주시면 깊이가 이렇게, 어, 여기 보시면 미리 어느 정도 놓고 물을 넣으라는 <laughs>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 꼭 연락 주세요. 네, 지금 커피 쏴, 싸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네, 로열맘님. <laughs> 와, 저도 생각이 안 났는데 어떻게 베이글을, 와, 멋지시다. 아, 그럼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물을 어느 정도 넣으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보면 뭐, 네, 십, 십 밀리리터에는 네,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뭐 이렇게 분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보시면서 물 양을 네, 보시면 돼요. 어, 처음에는 물을 조금 넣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너무 많이 넣으면 특히 채소 같은 거나 어, 제가 그, 그 뭐죠? 음, 차돌박이 찜을 해 먹었는데 여기다 배추 넣고 차돌박이 찜을 해 먹었는데 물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넘칠 뻔했어요. 그런 채소 같은 거 찌실 때는 물을 조금 적당히 넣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채소에서 물이 나와요. 그리고 고기를 우리가 어, 수분으로 찌면 또 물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물을 맨 처음에 많이 넣지 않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롤마님. 네. 어, 요거는 이렇게 편하게 어, 사용할 수 있는 찜기예요. 집에서 큰 찜기 사용하시는데 어, 내가 가끔 한두 개 어, 찜으로 먹고 싶은데 아니면 계란을 쪄 먹는데 어, 큰 거로 찌면 불편하니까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요런 조그만 찜기입니다. 여기다 물 넣고 이렇게 놓고 여기다 계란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요거 하나 넣고 여기다 계란 일곱 개 정도 넣고 뚜껑 닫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 단으로 하고 싶으시면 네, 여기 하나 넣고 안에다가 계란 넣고 여기다가 또 계란 넣고 뚜껑 닫아주시면 열일곱 개까지 들어가요. 여기에. 네, 열일곱 개까지 들어가니까 어, 많은 양을 쪄서 먹을 수 있습니다. 혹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또 추천을 드리는 게 우리 채소찜 자주 해서 먹잖아요. 우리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리고 채소찜을 좀, 좀 좋아하는 편인데 채소찜 드실 때는 어, 그, 특히 찜기 꺼내시기 불편하시잖아요. 요만한 데다가 찜기 내가 딱 일 인용만 넣어가지고 쪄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물 요리할 때도 여기 충분히 내 일 인용 나물은 조금 가능, 일 인용 나물은 가능하니까 거기다 나물 넣고 뚜껑 닫고 여기 시간을 딱 해주면 여기가 수분기, 수증기가 와가지고 네, 나물찜도 이렇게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어, 콩나물찜 같은 거 되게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콩나물찜 편하게 하실 수 있고 예를 들면 콩나물찜을 밑에다 해놓으세요. 밑에다 해놓고 여기다가 올려놓고 여기다 물을 넣고 계란을 하나 깨뜨려 주세요. 그럼 얘가 수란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뚜껑 닫으면 음. 그래서 수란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란이 되어 있고 콩나물을 빼서 놓고 수란을 놓고 비빔밥으로 드셔도 됩니다. 그렇게 요리하는 거 편하고요. 그 다음에 어제 먹다 남은 족발 같은 거 여기다 올려 놓으신 다음에 내 뚜껑 닫아서 촉촉하게 드셔도 됩니다.
후라이팬에 디, 디는 거는 좀 딱딱하게 데워지잖아요. 확실히 어, 스팀으로 쪄 먹으면 조금 더 맛있습니다. 스팀으로 쪄서 맛있는 요리들, 그리고 내가 많은 양을 안 해서 드시는 분들, 가끔 우리 호빵 한두 개 먹을 때 있잖아요. 물론 네다섯 개 먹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네. 어, 신경모님, 네, 반갑습니다. 강면님 반갑습니다. 얘는 삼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배송비 없습니다. 디온니 찜기라고 해가지고 네이버나 쿠팡에서 한번 검색해보세요. 네, 네이버나 쿠팡 검색해보시면, 네, 디온니 찜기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배송비 없어요. 배송비 없습니다. 네. 어, 그리고 요렇게, 어, 물 넣는 요런, 요런 계량컵, 계량컵도 드리고 있어요. 계량컵 이렇게 세, 세트예요. 보시면, 네, 이렇게 계란 수란이나 아니면 계란찜 한두 개 해 먹을 수 있는 요런 크기랑, 그 다음에 요런 계량컵 드리고요. 중간에 이 단으로 쓸 수 있는 요거랑 요게 일 단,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되어 있는데 구성은 두 가지예요. 코팅이 된 거랑 코팅이 안 된 거. 요건 올스텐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네, 코팅된 거, 안 된 거. 올스텐 코팅. 네. 그래서 편하신 쪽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코팅된 거나 코팅 안 된 거나 가격은 똑같아요. 가격은 똑같기 때문에 코팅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팅된 거 사시고, 코팅 싫어하시는 분은 스텐 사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많이 오맘쿡한테 추천을 부탁드리면 저는, 예, 스텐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코팅은 나중에 벗겨질 수도 있어요. 네, 지금은 안 벗겨져도 코팅, 코팅은 오래 쓰면 좀 벗겨지잖아요. 영, 좀 영구적인 제품은 아니잖아요. 근데 스텐은 조금 더러워져도 닦아서 쓰면 되니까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얘